지금 막 여동생이 세례를 받았어요. 사도행전 이삼팔 예수님 이름으로 성령으로 세례받았죠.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변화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부활했어요. 알겠죠? 기도부터 물에 잠기기까지 아버지와 예수님, 하나님이 어떻게 느껴졌는지 설명해줘요. 성령의 임재가 넘쳐나고 루크가 만질 수 있을 정도로 실제적이었어요. 물에 잠길 때 내려가면서도 동시에 들어올려지는 느낌이었어요. 그분의 사랑으로 완전히 채워졌어요, 정말로. 내가 느꼈던 고통까지도 사라졌어요. 지금 몸은 어떤 느낌이에요? 음, 달라요. 느껴져요. 가벼운가요? 완전히 새로워진 것 같아요. 새롭다고요? 하늘에서 온 듯한? 부활한 것 같은? 이 세상 밖의 경험? 네. 일어나서 한번 확인해봐요. 새 인대, 새 무릎, 모든 게 어때요? 다 새로워요. 모든 게 새로워졌어요. 예수님, 감사합니다. 와, 새 생명이다, 정말.